네, 안녕하세요. 힐러입니다. 오늘 레이EV 포착해서 가져왔는데요. 달라지는 점이 어떤 점이 있는지 저랑 한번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멀리서 달려오는 모습을 보면 티가 하나도 안 나죠. 멀리서 보면 그냥 레이랑 비슷한데 가까이서 보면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사진으로 잠깐 멈춰서 알려드릴게요. 진짜 눈에 띄는 변화는 충전 포트 생긴 거, 이게 제일 눈에 띈다 볼 수 있고요. 그 충전 포트 생긴 거 외에는 다 똑같다 볼 수 있어요. 진짜 달라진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으로 달라지는 변화가 이제 휠인데, 마치 EV9 휠을 이렇게 축소시켜가지고 갖다 놓은 느낌? 휠 디자인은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아쉬운 거는 그래비티 디자인의 전기차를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지금 이 디자인은 일반 레이랑 똑같거든요. 그래비티 트림이 아니라 일반 레이랑 똑같아요, 디자인이. 그 점은 굉장히 아쉽다 할 수 있습니다. 뭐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있겠죠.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. 뭐 옆부분은 휠 말곤 달라진 게 없고요. 이제 뒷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뒷모습을 보시면 예, 똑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레이 겉에서 봤을 때 그게 큰 차이점은 없고요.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은 그 기어 레버가 column식으로 변경된 걸 확인이 됐었죠, 한번. 이제 이 차량이 출시가 되고 전시가 좀 되면은 제가 이게 실내만 따로 찍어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주행 모습 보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